마크 리퍼트 주한 미국 대사 피습 사건에 대한 외교부 대변인 성명입니다. 정부는 금일 아침 마크 리퍼트 주한 미국 대사에 대한 가해 행위가 발생한 데 대해 충격을, 충격을 금치 못하며 이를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. 외교사절에 대한 이러한 가해 행위는 어떠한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으며, 특히 우리 가장 중요한 동맹국인 미국의 대사에 대해 자행되었다는 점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. 정부는 금번 사건의 진상을 철저히 조사하여 이에 따른 조치를 엄정히 취해 나갈 것이다. 정부는 주한 외교사절의 신변 안전과 외교 공간 및 시설 안전을 보호하기 위하여 더욱 만전을 기해 나갈 예정이다. 마크 리퍼트 대사의 조속한 회복을 기원하며 가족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뜻을 표명한다. 이상입니다.